다이.
7이다.
하프.
Die.
이 정도는 봤죠?
어이구.
오케이! 이 정도는 돼야지.
따당.
똥꼬에 힘 빡 주고 덤벼보시오.
따당.
어이구.
받자고. 구빙.
구삐가 7대1아.
땡! <laughs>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호, 하프.
하프유?
받고.
하프 아닌가?
다이. 콜.
Die.
오케이!
이야, 이게 웬일이고.
이 정도는 돼야지.
껐다.
다이. 쿼터.
따당.
따당.
콜.
오케이, 보자.
빙땡!
뭔데?
구사.
짜배 만나보자.
<laughs> 잘 먹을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야, 연달아 땡이 이리 들어오네.
좋아, 좋아.
다이.
감사합니다.
이번
어째 다들 희망이가
이재웅님 어서있어.
이 정도는
우리 주주님
없어.
봤죠?
어서있어.
하프.
여덟 끝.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콜만 받을게. 뭔데 보자.
여덟 끝.
여덟 끝.
한번 돌리보이소.
졌다고 울지 말기.
어째 다들 희마리가 없어.
야, 까보네.
하프.
까보면 달려야지.
따라간다 가. 여덟 끝.
뭔능겨?
가보. 너무 속상해하지 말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 좋아.
어이구, 반짝반짝한 거 왔네.
하프. 다이.
이런 거 나오면
Die.
콜.
가만히 콜만 누르라 카대야.
고.
레이스 감지 말고.
빙.
이 정도는 봤죠?
쿼터.
안 되겠어.
코토 불었어. 1억 해줄게.
이 정도는 봤죠? 가보.
가보다.
구빙.
굿빙 카드 갔어.
긴장들 하십시오.
이동준이 섰다 어떻게 해요? 패를 두 장 쥐고 눈 질끈 감고 하프 누르면 됩니다.
다이.
그냥 받으시오.
이번 판은 여기까지.
딸 때도 있고 이럴 때도 있고.
이 정도는 봤죠?
이긴 먹고
아, 너무 힘쓰지 말어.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하프.
하프.
뒤져보라.
야, 두 끝으로 내가 먹었어. 곤인 줄 아냐.
궁금해도 꼭 참아요.
<laughs>
좋아, 좋아.
야, 이건 뭐
하프.
다이.
초반부터 와 이렇게
뒤져보라.
이번 판은 여기까지.
따라간다 가.
다 죽었구나. 아이고,
하프.
다이.
못 따라온다. 쫄려가 따라와내나 그래.
궁금해도 꼭 참아요.
아이고, 겁들이 많으셔가지고 따라와내나. 해볼라마 돈 내서 배째는 거 하는가?
올리오.
달리고.
야, 이거 센데 5억이면 일단 받아보자.
하프.
다이.
하프.
야, 12억 7억
이번 판에 담글라요?
갑시다.
받아보자.
질러보더라고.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죽어요.
하프.
두 끝인데 먹힐란가 모르겠어요. 쫄리면 죽어야 된다.
난 누가 널 찾이나 봅시다.
받았어.
에? 여섯 끝.
두 끝.
야, 이마 꼬린이었네. 내 미쳤다.
아, 못 당하겠네.
하씨. 하, 내 미치고 환장하겠네. 이 양반 내 패턴을 읽어가, 인자.
좋아, 좋아.
Die.
하,
빙.
헵.
이동준이
올.
이 정도는 봤죠?
포크 어떻게 해요? 눈 질끈 감고 하프 누르면 돼.
<laughs> 딱딱 좀 붙으면
똥꼬에 힘 빡
눈 질끈 감고
좋잖아.
주고 덤벼보시오.
동준이 하프를 계속 누르면 돼.
에이구, 죽자.
이럴 때도 있고, 딸 때도 있고.
<laughs>
에이, 단판에 노려보자.
아, 내 돈 많이 줬네. 탐패장인 우리 김시호님 아닙니까?
좋아, 좋아.
다이.
박마리아님 반갑습니다.
어째 다들
Die.
이 정도는
희마리가 없어.
38로 딴 돈은 금고에
봤죠?
따라간다 가.
살금이 넣어놨습니다.
오케이!
빙.
이 정도는 돼야지. 올려.
다이.
야, 따당하니까 죽어보네.
빙땡.
3땡! <laughs> 화투장도 미인을 알아본다니깐.
공주님 내 전화번호 왜 이래? 오!
다이.
5가 왔어요.
빙.
Die.
이 정도는 봤죠?
자, 일단 3천만 원 정도는
안 되겠어.
가보 정도는 가능하지.
하프유.
콜.
콜.
한 끗.
가보.
한 끗.
잘 먹겠습니다.
시온님 돈 잘못해왔어. <laughs>
하프.
이거 와서 이게 알리를 한번 기다려보시다.
콜.
Die.
알리를 살며시 기다려보시다. 그렇지, 그렇지.
하프.
안 되겠어.
죽게. 그래. 알리가 와서 내가 하프를 눌렀다.
궁금해도 꼭 참아요. 오호.
오, 장이 왔으니까 자,
하프.
바꿔. 하프.
꽃사슴 올 때 됐네.
Die.
다이.
콜.
꽃사슴이가 오나요?
다이.
오나요? 이게 안 오노? 그래도 달릴만 하잖아, 그냥.
하프.
받아.
봤노?
장빙.
독사.
아이, 참.
아, 못 당하겠네.
잘 받았네. 잘했네, 잘했네.
안 되겠어.
하프유.
장승부는 안 가는 게 좋다고
달리고.
하프.
배웠는데 일단 따라가 봅시다.
받을게요.
하프.
5억 정도는 가볼만 하지.
콜.
받을게요.
아, 망했다. 이거 뭐고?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확실하지 않을 땐 다이지.
지지간에 아, 가봐요.
콜.
탄패장인님 돈 주는 거야, 주지.
세 끝.
망통. 아, 못 당하겠네.
<laughs> 탄패장인님한테 내가 시원하게 드리지.
좋아, 좋아.
박마리아님 뻥카 근거.
하프. 안 되겠어.
<laughs>
하프.
콜.
황동진이 현질도 정기적으로 안 해주면 패 안
받자고.
콜.
주는 듯. 아, 정기적으로 또 다 찔러줘야 되나, 야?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저기 가슴이 가서 구경이나
확실하지 않을 땐 다이지.
내 것 들고 내 12억
해야겠네.
궁금해도 꼭 참아요.
먹었는겨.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감사합니다. 이거는 1조네.
하프.
바꿔.
내 이거 마크도
콜.
Die.
처음 보지만 1조네 1조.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빙.
죽을란다.
다이.
에이, 단판에 노려보자.
귀신이십니다.
하프.
이 정도는 봤죠?
콜.
이번 판은 여기까지.
콜.
책.
죽어.
콜.
어휴, 내가 잘못 눌렀다, 야. 야, 받지 마리.
아, 왜 안 쳐요?
받지 마라, 받지 마라. 그래, 아, 놀래라.
죽어야겠네.
어, 깜짝이야. 잘못 눌렀다, 인겨.
궁금해도 꼭 참아요.
아, 하고 눌렀겠는데. 와, 내 가보에 올인 태웠네. 100억을 태웠어요. 미쳤다, 미쳤어.
하프.
돌았노, 이거.
다이.
죽어.
아이고, 내가 이마에
콜.
이번 판은 여기까지.
욕하면 안 되지. <laughs> 와, 이거 아니지, 아니지.
하프.
하프.
콜!
걸어.
굿빙!
땡잡이유.
땡잡이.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하프, 하프.
하프.
다이.
이 정도는 봤죠?
갑으로 100억을 태워?
받아.
<laughs> 박마리아님 감사합니다.
긴장들 하십시오.
이것도 달려줘야 안 되겠나.
하프. 다이.
다이.
하프.
와, 따라온디.
콜!
보자. 뭔데?
사고.
진짜 배 만나보자.
장땡.
야, 미안합니다.
아, 못 당하겠네.
땡가까지 3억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뭐 타짜가 아니고 뭐 뜨면
이번 판은 여기까지.
슬슬 워밍업.
하는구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콜.
아, 이 양반. 이재웅님 감사합니다.
하프.
와따 만원.
죽어.
다이.
야, 섰다머니 100억보다 현금 만원이 좋다.
궁금해도 또 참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재웅님. 오늘 저녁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재웅님.
오호.
달리고.
콜.
편스토랑.
콜.
<laughs> 편스토랑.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삥.
이번에 그거
다이.
뒤져보라.
하프.
이영자가 출품했는 거 있잖아요, 왜.
하프.
벙커들은 빠지시고.
그거 뭐고? 오리머시기.
일삼광땡.
우와, 일삼광땡 알리.
알리. 못 당하겠네.
우와, 대박이네.